와, 두리안 냄새 좋다. 여러분, 내 장본 거를 세워놨는데 잠깐 한 1분? 1분 정도 세워놨는데 카트가 없어졌어요, 지금. 이거 1분 세워놓고 이거 사갖고 딱 넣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카트가 없어졌어. 나 진짜 내 나이 22년 살면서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다. 아, 도대체 어디 간 거야? 이게 이런 경우가 없지 않나요, 보통? 뭐지, 진짜? 지금 여기를 같은 자리를 한 5바퀴 돌았는데 안 나타나. 누가 갖고 간 거야? 왜 갖고 간 거야? 카트를 잠시라도 세워놓으면 안 되는 건가요? 내가 여기 베트남 법을 잘 모르는 건가? 저것도 아닌데. 어디 갔어? 카트 다시 가지러 가야 돼. 근데 나 말고도 많이들 카트 냅두고 다니던데 왜 내 것만 없어질까? 이것 봐, 여기도 냅두고 갔잖아요. 내 것만 없어졌어. 여러분, 카트가 없어진 이유를 드디어 알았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바로 짠! 저기 오른쪽 저기가 카트 쫙 놓여져 있던 곳이거든요? 근데 지금 다 비었어요. 이래서 카트 없는 사람이 가져간 거야. 내가 쓰던 카트를. 이유를 알았다.